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쁘신 일정 중에도 대한치과의사협회 이동치과병원 개원식 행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연합뉴스티비 김은지입니다. 오늘 식은 내빈 소개 및 축사, 이동치과 병원 소개, 롯데 웰푸드와 사회공헌 사업 협약 체결, 테이프 커팅 및 기념 촬영, 이동치과병원 내부 소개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We will now begin Korean Dental Association Mobile Dental Clinic opening ceremony. Today's ceremony will proceed in following order. Introduction of distinguished guests and congratulatory remarks, presentation of Mobile Dental Clinic, signing ceremony of the Social Contribution Agreement with Lotte Well Food, tape cutting, photo session, and a tour of the facility. 네, 먼저 참석해주신 내빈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롯데 웰푸드 이창엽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통해 박종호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입니다. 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회장 박태근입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이동치과병원 버스 개원식을 협회 창립 백 주년 기념행사 기간에 하게 되어서 그 의미가 배가 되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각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개원식을 위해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우리 황혜경 부회장님, 또 최정기 대외협력이사님, 또 롯데웰푸드의 임직원을 비롯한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드리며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그렉 채드윅 세계치과의사연맹 회장님, 엔조 본디오니 세계치과의사연맹 사무총장님, 또 박영국, 어, 교수님, 또 이창엽 롯데웰푸드 대표이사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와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이동치과병원 버스는 치과의료 소외 지역에 있는 취약계층 국민을 대상으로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롯데웰푸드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운영되기 시작했으며 닥터 자이리톨 버스가 간다 캠페인을 통해 백삼십 회가 넘게 실시되어 실시하였으며, 이를 통해 노인, 장애인, 소외계층 등 칠천 명이 넘는 우리의 소중한 이웃에게 무료 진료를 펼치며 진정한 나눔 봉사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동치과병원 버스는 국가적 재난 상황에서도 현장으로 달려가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말 발생한 경북 지역 산불 피해 지역의 이재민과 소방대원들을 대상으로 구강검진과 진료를 실시하여 커다란 슬픔과 실의에 빠진 산불 이재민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사회봉사 영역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는 이동치과병원 버스가 오늘 최신형으로 새롭게 제작되어 대한치과의사협회 창립 백 주년 기념 행사라는 뜻깊은 자리에서 개원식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의 이동치과병원 버스가 국민들의 한가운데서 치과 의료봉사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무탈하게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며 활약해 주시길 대한치과의사협회 회원들을 대표하여 간절하게 기원하고 응원드린다는 말씀으로 축사에 대신하고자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Lotte Well Food의 이창엽입니다. 먼저 오늘 뜻깊은 협약식에 함께해 주신 대한치과의사협회 박태근 협회회장님, 보건복지부 변루나 과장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또한 멀리서 참석해 주신 세계치과의사협회 에프디아이 그렉 채드윅 회장님, 아시아 태평양 치과의사연맹 에이피디에프 천핀린 회장님께서도 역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On behalf of Lotte Well Food, uh, we would like to express our sincere gratitude to Doctor Greg Chadwick, President of the F D I World Dental Federation, and Doctor Chun Pin Lin, President of the Asia Pacific Dental Federation, for traveling from far, far, from afar to be with us today. 무엇보다 올해로 창립 백 주년을 맞이한 대한치과의사협회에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지난 백 년간 국민 치아 건강을 위해 보여주신 놀라운 업적과 대한민국 치과 의료가 세계적 위상을 떨칠 수 있도록 해주신 치과 의료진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협약을 체결하게 되는 닥터 자일리톨 버스가 간다 캠페인은 이천십삼 년부터 십삼 년째 이어져, 이어져 온 사회공헌 활동입니다. 두 파트너의 오랜 기간 신뢰가 있었기에 가능했다라는 생각입니다. 오늘 협약 시에 새롭게 리뉴얼한 닥터 자일리톨 버스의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의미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치과 진료를 기다리는 전국의 소외 계층과 어린이들을 위해 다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이 캠페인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사회 공헌 활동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Lotte Well Food will con- continue to take the lead in delivering meaningful contributions to public oral health. I sincerely hope this campaign will grow into one of Korea's leading social contribution initiatives. 감사합니다. Thank you.
듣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과장 문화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특히 그 창립 백 주년 대한치과의사, 치과의사협회 이동치과병원 개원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국에 계시는 방방곡곡에서 어, 취약계층 여러분들께서 아마도 이 이동치과병원을 굉장히 반갑게 맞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동치과병원이 그분들에게는 따뜻하고 믿고 맡길 수 있는 구강보건 지킴이로서의 그 역할을 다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저희 정부도 함께 그곳에서 같이 구강보건을 위해서 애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동치과병원 소개를 하게 된 대한치과의사협회 황희경 부회장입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는 남북구강보건협의회 소유의 이동치과 버스를 관리하며 이천구 년도부터 개성공단 근로자를 시작으로 전국 의료 소외지역, 취약계층, 지진, 산불로 인한 이재민들을 위한 무료 진료 봉사를 실시하는 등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진행해 왔습니다. 오늘 처음 선보이는 새 이동치과병원은 기존 이동치과병원 차량의 노후화로 대한치과의사협회가 꾸준히 진행하는 사회공헌 활동을 보다, 보다 효과적으로 전개하기 위해 새로이 제작하였습니다.
이동치과병원 버스의 내부는 현장, 현재 보철 기공을 제외한 거의 모든 치과 진료가 가능할 수 있는 최신 장비의 유니트 체어가 두 대 장착되어 있습니다. 특히 치과 진료를 위한 차량 특수 장비로는 장애인 진료를 위한 휠체어 전동 리프트, 전, 외부 전력을 활용할 수 있는 한전 단자와 전압 조정기, 유사시 유닛체어와 컴프레셔 가동에 필요한 전력 공급을 위한 발전기와 진료 시 평형을 유지하고 진동을 줄일 수 있는 레벨 잭 등 삼 개월간의 차량 내부 구조를 변경하는 과정을 거쳐 완성되었습니다. 일반 치과와 동일한 장비를 버스에 탑재해 치과를 방문하기 어려운 지역사회나 이동이 불편한 분들에게 직접 찾아가는 치과진료 봉사는 큰 도움을 주리라 기대하고 있고, 앞으로 대한치과의사협회는 새 이동치과병원을 이용해 보다 적극적인 사회공헌 활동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대한민국 국민들의 구강건강 수준 향상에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동치과병원 버스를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을 주신 Lotte Well Food와 오스템 임플란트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이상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본 협약식은 Lotte Well Food 롯데 자일리톨 판매 수익금 일부를 활용해서 대한치과의사협회와 함께 의료 소외 지역에 대한 무료 치과 진료 봉사를 하는 사회공헌 활동으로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돼서 십삼 년간 지속됐습니다. 앞으로도 두 파트너가 지속 협력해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사회공헌 활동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하나 둘 셋 할 테니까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네, 이사님, 오스템 임플란트 김성한 부사장님 웃어주시길 바랍니다. 네, 먼저 커팅하시기 전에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웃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 커팅하시지 마시고요. 둘, 셋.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커팅을 하실 텐데요. 역시 제가 하나 둘 셋을 셀 건데 셋에 함께 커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커팅해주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자리로 다시 돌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